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일본의 유명 코스플레이어이자 그라비아 아이돌 이오리 모에님이 니케 론칭 2주년을 기념해 도쿄에서 독특한 오프라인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알려왔습니다. 도로 혹은 도로롱으로 유명한 니케 팬캐릭터 밈을 활용한 일명 도로토라를 운영하고 이를 발견할 시 사진, 태그와 함께 투고하면 소정의 상품을 지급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들리는 소문에 시프트업에서 도로롱 밈 저작권 협상을 통해 공식 컨텐츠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됐다고 하는데 다양한 인게임 콘텐츠에서 보게 된 것은 물론 본토에서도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된 모양이네요. 일단 트럭 크기부터 보통 크기가 아닌데 해당 트럭은 한쪽에는 도로시, 신데렐라, 그레이브의 거대 사이즈 풍선 인형과 함께 한쪽 면에는 도로롱 아이콘들이 총출동한 귀여운 그림과 함께 2주년 축하 메시지가 wrapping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국내 지스타 현장이나 AGF 현장에서도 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말이죠. 지금까지 껨조티비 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